기울은 8칸이에요. 처음 시작은 8칸. 여기서부터 하나, 둘, 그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이어주고요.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쭉 이어주고 여기서부터 13칸 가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이 사이는 은근 하얀색 콘크리트가 많이 필요해요. 은근. 다 하셨다면 일단은 여기 3칸 기준 잡고 똑같이 계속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여기도.
다 하셨다면 연두색 콘크리트로 채워주세요. 이제 여기 첫 번째 층이 뭐냐? 우리 케데헌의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 중 하나인 조이 색깔을 입힌 층이에요. 조이. 조이가 약간 머리카락이 검정색이긴 한데 약간 초록색 느낌이 더 강해서 제가 약간 라임색을 골라봤고요. 라임색을 고른 이유 중에 하나가 또 예뻐요. 라임색 자체가. 여기 밑에 바닥 부분은 자작나무, 약간 연한 성격을 표현해서 이렇게 해주세요. 다 채웠다면 1층은 거의 다 끝났다라는 말씀 해드리겠고, 다 하셨다면 여기 가운데를 이렇게 이어주세요. 이거는 참고로 회색깔이에요. 회색깔. 회색깔 콘크리트로 이어준 다음에 똑같이 물로 적셔주세요. 대충 이런 모양이 나오고요. 여기는 좀 더 나중에 들어갈 거예요, 뭐가. 다음에 일단 2층을 가는 계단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석영을 써야 돼요. 석영. 여기부터 이어줘야 돼요. 하나, 둘. 그 다음에 바닥은 이 가문비 나무 준비해 주시고요. 2층은 이제 미라, 그러니까 우리 케데헌의 주인공의 좀 센 친구라 해야 되나? 성격이? 친구인 성격을 표현해서 가문비 나무를 골랐고요. 일단 성격 자체가 좀 센 애기 때문에 좀 다크한 포지션을 많이 가져갔어요. 그래서 좀 더 어두운 컬러인 가문비 나무를 갖고 왔고, 그 외적으로 벽은 빨간색이랑 핑크색 해볼게요. 핑크색 이렇게 깔아주고 이런 느낌으로 해주시고요. 해주시고 물로 적셔주시면 돼요. 다 끝나셨다! 그럼 이번엔 여긴데 한쪽 끝면을 전부 빨간색으로 해주고 하나,
맞지?
이런 식으로 이런 모양 나와주면 돼요. 이런 모양. 이 핑크색이랑 빨간색이 겹쳐진 이유는 이 색깔이 되게 애매하더라고요. 머리 색깔이 빨간색이랑 핑크색 가운데쯤이라서 이렇게 했어요. 마음에 안 드신다면 조금 바꾸셔도 되긴 해요. 그 다음에 또다시 다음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쌓아줘야 돼요. 다음은 우리 주인공인 루미예요. 루미. 루미가 성격은 조금 그렇지만 케데헌의 그 내부에서 로맨스 아닌 로맨스가 조금 있기 때문에 핑크색을 골라줬어요. 저도 딱히 제가 좋아하는 애는 아닌데, 왜냐면 성격이 좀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핑크색을 일단 했고, 벽면은 보라색과 마젠타 색깔인데 마젠타를 안 갖고 왔네요. 갖고 올게요. <laughs> 벽면도 밑층이랑 똑같이 기본 색깔인 좀 더 옅은 색깔인 마젠타 색깔을 바닥에 놔둬주고, 벽면은 그냥 똑같은데 반대로 해줄 거예요. 반대. 그러니까 보라 색깔 여기 한 칸, 핑크 색깔, 핑크색 마젠타 탁 해주시고 물을 한 번씩 적셔주세요. 대충 이런 느낌 나와요. 그 다음에 다시 다음 층으로 가는 계단을 쌓아주세요. 그 다음 층은 이 그레이 콘크리트가 많이 필요한데 제가 좀 부족할 것 같긴 해요. 일단은 이 spruce rock으로 먼저 해주고요. 그래도 한 칸. 다음에는 핑크. 이번 층은 누굴까 싶죠? 바로 준주인공급인 진우입니다. 진우. 이 갈색이랑 핑크가 어떻게 조화가 됐냐? 바로 그 진우의 악랄함과 또 다른 약간 좀 선함을 섞어서 한번 해봤어요. 핑크는 로맨스, 또 다른 이 검정색은 이제 악마는 악마니까 배우를 해주면서 하는 거죠. 여러분들도 하려면 얘를 굳혀놔야 돼요. 이 gray concrete powder를 그냥 그레이 콘크리트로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흰 색깔 마지막 층 겉으로 두 칸씩 이렇게 해주세요. 두 칸씩 이렇게 다시 해주고, 와우 씨, 맞아 해줘요. 다 하셨다면 이대로 또 쌓을 거예요. 몇 칸? 네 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셋, 하나, 둘, 셋. 하나. 출발. 오, 이걸 죽어? 이걸 죽는다고? 아, 에바다. 진짜 저기서 죽는 건 진짜 짜증나. 진짜. <laughs> 이제 많이 어둡잖아요. 이거를 어떻게 해줄 거냐면 한 칸씩만 파서 여기도 바꿔줄 거예요. 여기 딱 한 칸 남은 곳 있잖아요. 여기도 발광석으로 탁, 여기도 발광석으로.
어, 아니 아니.
우리 다 끝냈죠. 벌써 끝났네요. 전등 작업은 여기를 끝으로 좀 끝내면 되고, 약간 헷갈리실 분들을 설명하자면 그냥 사각에 여기 각마다 하나씩 해주면 돼요. 이렇게 해주면 금방 끝나고요. 그 다음은 유리를 해야 되는데 이것도 되게 귀찮고 하기 싫은 작업 중에 하나예요, 진짜. 일단은 저기로 한번 건너갑시다. 마다 32개씩 만들었어요. 판만. 멀리서 봤을 때 어떻게 보이시나요? 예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 일단 첫 번째 층은 아까 말한 대로 조이 거기 때문에 이렇게 이거 아까운 유리 이렇게 두 칸씩 양옆으로 해주고요. 다음 핑크 빠르게 할게요. 빠르게. 여기는 그냥 풀로 채워주세요. 풀로 쫙. 다음 층은 테라스로 만들어줄 거기 때문에 이 보라는 아직 쓰지 않을 거예요. 1층 인테리어부터 해볼까요? 1층 인테리어. 여기서 이게 뭐냐? 바로 그냥 상담대입니다. 상담대. 상담대보다는 카운터? 약간 접수? 접수대? 여기는 비워둘 거고요. 3층 봅시다. 3층은 하얀색 콘크리트로 시작을 하고요. 이대로 쭉 해줄게요. 쭉. 이것은 이따가 또 하나의 디자인을 만드는 데 도움이 돼요. 이 정도까지만 할게요. 지금은. 이제부터는 조금 좀 더 딥해지기도 하는데 뭐냐면 정글나무를 써야 돼요. 정글나무. 그걸 하면 또 확실히 예뻐지긴 해요. 좀 더 색깔이 잡히고. 그래서 하라고 하는 거기도 해요. 다음에 이걸로 뭘 할 거냐면 우리나라의 전통 갓이라고 하죠. 전통인 갓은 이 끈으로 목이라 해야 되나? 목 쪽을 이렇게 둘러줘요. 그래서 여기부터 하나, 둘,
셋, 넷, 또 여기
아니야. 이상하게도 아카시아 나무로 하면 오히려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아카시아 나무로 해주는 거고, 쫙 둘러주시면 제가 보기에는 훨씬 나았던 그런 끈 형태의 디자인이 완성돼요. 이어서 해주면 전 이렇게 나왔어요. 테라스. 그리고 여기는 이런 느낌으로 둘러주기만 말고 한쪽에 두 칸씩 해서 좀 베란다 문, 창, 약간 미닫이 문이라 해야 되나? 그런 느낌 날 수 있게 해주시고요. 대충 다 하고 내려가서 본다면 이런 느낌이에요. 대충, 어우, 되게 크네. 대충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그냥 여기서 쭉 내려도 되고, 끈을, 이건 개인 취차기 때문에 저는 하지 않을게요. 대신에 약간 여기 쪽 좀 비현실적인 부분만 좀 없애주고, 저는 이렇게 하면 좀 더 현실감 있게 지탱이 되어 있는 것 같죠. 이렇게 해서 저는 어떻게 나왔냐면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이런 식. 좀 멀긴 하지만 좀 예뻐 보이긴 하죠. 안쪽 디자인을 이어서 하자면 우선 침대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침대 4개를 만들어주세요. 침대 4개. 여기가 댄스실, 또 위층은 슬리핑, 그러니까 잠자는 곳입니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다음에는 반블럭으로 이거보다 한 층만 더 쌓아주세요. 하면 탁 이렇게 하면 조금은 자연스러운 2층 침대가 완성되고요. 이 위층은 좀 더 제대로 된
사장님 집이기 때문에 좀 고급진 느낌으로다가.
두 개의 자리를 만들어주면 돼요. 그럼 이제 슬 끝나가네요. 드디어. 지금 몇 시간 동안 촬영했냐면 지금 3시간째예요. 이런 느낌이 나오게 됩니다. 오늘은 view가 잘 보이질 않네요.
그럼 이제 한번 둘러볼까요? 빠라바밤빰. 들어가면 보이는 이 카운터와 대충 보이는 그냥 내부실이 있습니다. 그 2층은 뭐 별건 없지만 설정상 댄스실이고 3층은 이제 소속사 아이돌들의 휴게실은 아니고 잠자는 방, 이걸 뭐라 하죠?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잠자는 방 외 테라스. 테라스는 꽤 예쁘고요. 태양도 보이고 앞에는 건축물들과 옆에는 카페, 도서관까지 있고 마지막 층은 사장님의 <laughs> 방이고요. 여기서 뭐 사장님이 있다가 들어보게 하면서 계약이나 뭐 여러 가지를 하는 곳이겠죠. 멀리서 봐도 잘 보이죠. 높아서. 밤에는 좀 더 빛나서 카페랑 같이 두기 좋고 세 개 딱 예쁘다. 이렇게 세 개 하기다. 세 개가. 오늘 이렇게 K-pop Demon Hunters의 집을 한번 지어봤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재료들은 그나마 쉬운 편이긴 했는데 이걸 야생에서 한다면 쉽진 않을 것 같고 크리에이티브는 정말 쉬울 것 같아요. 크리에이티브는 정말 쉬울 것 같은 이유가 이 블럭들이 되게 단순하고 반복되는 구조가 많기 때문에 야생에서는 많이 힘들 것 같다. 이 초록색 염료를 구하는 게 한두 일이 아니거든요. 전 여기서 딱 선인장 농약을 만들어서 이렇게 하긴 했는데 여러분들은 하기 꽤 힘들 수도 있어요. 힘들 수도. 좀 걸릴 거예요, 하려면. 거기다가 크기도 그래 크진 않아서 딱히 추천은 안 합니다. 짓기는 관상용으로는 나쁘지 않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이번 편을 종료하고요. 오늘 이번 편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